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6월 19일 상한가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19일 오늘은 상한가 종목이 총 3종목이 이제 발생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카페24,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넥스틸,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어제와 오늘까지 이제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한 금호건설 우선주가 조금 이제 상한가를 좀 도착을 했는데, 이런 종목들이 왜 오늘 상한가를 갔는지, 그리고 또 지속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일단은 금호건설 우선주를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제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인데, 금호건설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식 상장 주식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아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렇게 지금 보유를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지금 이런 거를 좀 따라가기 힘들다라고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단기적으로 17,500원 정도까지 회복이 보여지는지 여부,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15,000원 정도에서 조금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오늘도 상한가를 가면서 이제 여기 저항 구간들 15,000원 구간들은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좀 더 움직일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17,500원 정도까지는 조금 간단하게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좀 쉽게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선물옵션 장 종료 1분입니다.
뭐 금호건설 우선주 같은 경우는 어제와 오늘 또 동일하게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뭐 특별한 이제 뭐 호재거리 이슈라든지 뭐 아니면은 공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발견은 되지 않았어요. 발견은 되지 않았으니까 그런 부분들 조금 참고를 하시고 시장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금호건설 우선주 어제 이어서 오늘 이틀 연속 상한가를 간 종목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이제 카페24입니다. 카페24. 카페24가 최근에 뭐 움직임이 계속 좋았죠, 여러분들. 바닥 구간에서 15,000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고 뭐 거의 2배 이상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왜 오늘 이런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길래 오늘 좀 상한가를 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페24가 이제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를 이제 기능을 출시를 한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인데, 뭐 일단은 뭐 별도 개발이라든지 디자인 작업 없이 개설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고, 상품 주문도 굉장히 간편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오늘 좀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선물 옵션 거래가 종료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뉴스를 좀 보시면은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이제 카페24가 쇼핑 기능 강화에 나선 유튜브와 함께 세계 최초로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 개설 기능을 출시를 했다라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좀 이제 매수세가 몰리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누구나 복잡한 개발이나 디자인 작업 없이 몇 차례 클릭만으로 전용 스토어를 개설한 후에 유튜브 쇼핑을 시작할 수 있다고 카페24는 설명을 했고요. 기존과 달리 이제 카페24에 자사몰이 없는 크리에이터, 쉽게 말해서 카페24에 이제 입점을 하지 않은 그런 이제 판매자들이나 크리에이터 이런 사람들도 유튜브 쇼핑을 시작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구글 계정으로 간단한 회원가입을 거치면은 바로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가 만들어지고, 스토어 관리자 페이지에서는 고객 관리부터 주문, 배송 등 사업 전과정을 손쉽게 운영을 할 수가 있다. 요런 이제 편의성, 요런 부분들이 조금 주목을 받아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뭐 기간이나 채널, 콘텐츠, 상품의 상시 데이터를 다각도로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분석 시스템까지도 도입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 유튜브 시청자가 이제 상품을 주문하는 과정도 굉장히 간편하게 이제 좀 처리가 되는데, 시청자는 제품 상세 페이지를 별도 가입 절차 없이 주문자 명이랑 주소, 연락처 등 이제 필수 정보만 입력을 하면은 뭐 카드라든지 계좌이체, 가상계좌 아니면 간편 결제 요런 이제 결제 시스템으로 인해서 바로 결제를 해줄 수 있는, 결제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쉬운 그런 움직임으로 이제 나타날 수 있고, 일단 카페24 대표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와 커머스의 융합은 앞으로 이커머스 산업의 판도를 바꿀 혁신적인 전략이라면서 유튜버와의 협업을 통해서 온라인 사업자와 크리에이터가 새로운 기회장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오늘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뭐 차트상으로 보시면은 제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5,000원 구간에서 굉장히 강한 반등이 나왔었죠. 우리가 여기서 점상, 그 다음에 또 상한가를 가는 이런 갭을 띄운 구간들이 굉장히 크게 있었거든요. 카페24 같은 경우에는 요 구간들이 굉장히 크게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5월달부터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요 구간들을 다 메꿨습니다. 5월 말쯤, 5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서 5월 말까지 해서 이제 요런 갭 상승 구간을 다 메꾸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왔지만은 오늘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주면서 다시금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시도를 하는 그런 이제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주봉상으로는 아직까지도 올라갈 길이 조금 한참 남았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뭐 45,000원 정도 구간까지는 쉽게 좀 상승을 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45,000원 구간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이유는 과거에 이렇게 지지를 받아줬던 구간들이고요. 상승을 할 때 이렇게 저항을 맞아줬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자리라서 1차적으로 이제 45,000원 부근에서 조금 저항을 맞을 가능성도 지금 조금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만약에 45,000원을 돌파를 한다, 45,000원을 돌파를 하면은 45,000원에서 다시 지지를 받아주는지 여부 체크를 하시면서 시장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카페24도 뭐 중장기적인 측면으로서도 충분히 지금 뭐 단기적인 이런 이제 호재거리 이슈가 좀 떴지만은 중장기적인 측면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종목 카페24였고요. 자, 세 번째 종목입니다. 넥스틸.
넥스틸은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큰 틀에서 보면은 이제 가스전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또 지속적으로 횡보세를 보이다가 이제 급등을 한번 보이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다가 다 급락이 나왔다가 또 다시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넥스틸 같은 경우에는 왜 오늘 시장에서 좀 상한가를 갔는지 이슈를 좀 보자라고 하면은 넥스틸이 이제 시설 투자 공시에 이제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동해 유전 테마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이 투심이 계속 이제 끌어올려지는 시장의 관심도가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지난해 이제 상장 때 밝힌 롤밴딩 설비 도입 관련 이제 투자 공시를 이제 오늘 밝혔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오늘 상승세를 보여주는 그런 움직임으로 조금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넥스틸이 포항 영일만 공장에 1613억 원 규모의 추가 투자를 한다라는 소식에 인해서 상한가를 기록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강관업체인 넥스틸은 포항 유전 테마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유전 테마주로 꼽히고 있고, 이날 넥스틸의 강세는 신규 시설 투자 공시의 영향으로 풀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제 이제 시외에서 이렇게 좀 이제 공시를 밝혔는데, 영일만항 3 일반 산업단지에서 신규 사업 풍력에너지 진출을 위해 진행하고 있는 기존 시설 투자 결정 외 신규 시설 투자 결정, 신규 시설 추가 투자를 결정을 했다라고 밝히면서 오늘 이제 시장의 기대감이나 매수세가 조금 몰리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신규 시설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상장을 할 때 말했던 롤밴딩 설비 및 관련 부대 시설이라고 밝히면서 롤밴딩 설비를 통해 대형 구조물에 사용되는 대구경 강관을 제작할 수 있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다만 시장에서는 이 시설 투자 공시를 포항 영일만 석유가스 관련 투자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 그때 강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탐사시추에 강관을 설치하는 casing이라는 작업, 그리고 그 강관 앞에 시추공이 이제 들어가는데 시추가 무너지지 않도록 이제 잡아주는 이제 강관을 설치하는 casing 작업하고 시멘트로 암석과 파이프로 붙여주는 cementing 작업이 이제 함께 진행된다는 소식이 몰려지면서 뭐 고려 시멘트라든지 근데 뭐 강관 관련주들이 굉장히 또 폭등을 보이는 굉장히 큰 움직임을 보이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였는데, 뭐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좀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을지는 조금 이제 지켜봐야 되는 입장이죠. 왜냐, 넥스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여러분들도 차트를 보시다시피 아직 뭐 그렇게 많은 우리가 데이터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일단 상장을 하고 난 뒤에 움직임이 이게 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런 이제 기대감이 지속이 된다라고 했으면은 상장할 때 기록을 했던 13,800원 이 고점도 충분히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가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 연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주의 깊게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종목 넥스틸이었고, 자, 여러분 뭐 시장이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개별 이슈나 이런 종목들이 아니면은 상한가를 가기 조금 어려운 그런 장세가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시세를 주는 종목들도 오후장 돼서 윗꼬리 달리고 빠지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정보나 종목들 받아보고 싶으면은 하단에 텔레그램에서 양봉뉴스를 조금 이제 검색을 하셔가지고 거기 채널을 추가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 많은 정보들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텔레그램에 많은 이제 채널 추가를 해주시고, 자, 지속적으로 이렇게 정보와 상한가 가는 종목들 지속적으로 좀 받고 싶다, 아니면은 나도 이런 상한가 가는 종목들 미리 좀 이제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채널 추가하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폭염주의보도 지금 발효가 되고 굉장히 더운 날씨가 지금 이어져 오고 있는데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상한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